안녕하세요, 임용환입니다. 역사란 말로 듣는 것보다 실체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세계를 바꾼 발명 시계와 태엽편을 보완하기 위해서 실제 16, 17세기의 명품 시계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탈리아 피렌체의 피티 궁전입니다. 16, 17세기에 메디치 가문이 토스카니 대공으로 지내게 되는데요. 이곳을 왕궁으로 사용했습니다. 이곳은 현재 미술관으로 사용되고 있지만 명화들 뿐 아니라 클래식한 정통 왕실 또는 귀족 저택의 내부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유럽의 궁전이나 저택들을 돌아보면 인테리어에 빠지지 않는 구성 요소들이 있습니다. 명화, 조각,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중국식 도자기와 시계입니다. 오늘날 시계는 너무나 대중화되어서 10,000원, 20,000원에도 구할 수 있는 싸고 간편한 생활 필수품이 되었죠. 하지만 16, 17세기에는 보석과 황금, 조각으로 치장한 첨단 기계이면서 예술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르골처럼 음악도 울리고 다양한 오토매틱 장치도 부과되었던 것 같아요. 물론 오토매틱 장치 없이 조각과 장식만으로 화려하게 만든 것도 있고요. 귀족의 저택을 장식하는 이런 시계는 얼마나 했을까요? 지금 보여드리는 시계는 뉴욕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소장품입니다. 지난 편에 보여드린 대형 박물관 소장품인 갤리온 시계가 1585년에 독일 아우스부르크에서 제작한 제품인데요. 같은 아우스부르크에서 1568년에 제레미야 메츠거라는 장인이 제작한 시계입니다. 이 양반은 오스트리아 출신이었다네요. 이 시계는 인형이 움직이는 장치는 없지만 주간이나 달을 나타내는 성자, 왜 그쪽은 그런 별자리로 설명하잖아요. 그 다음에 날짜, 시간을 함께 표시하는 기능은 있습니다. 이 시계의 가격이 당시 가치로 소 59마리였습니다. 옛날 물가를 현재 물가와 비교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상황이 안 맞거든요. 소 한 마리 가격이 또 지금하고 또 다르고 소의 역할 자체가 달라요. 지금은 소 먹는 데만 쓰지만 그때는 농사 짓고 이동수단에도 쓰고 하니까 아무튼 그래도 비교를 해보면 현재 건장한 소 한 마리가 600에서 700만 원 정도 한다고 하니까 소 59마리면 3억 5천에서 4억 정도 나옵니다. 물론 이 시계가 지금 경매로 나온다면야 얼마를 <laughs> 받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현재 가격으로 러프하게 환산을 해도 3, 4억이 넘어가는 가격이네요. 다시 대형 박물관 Watch and Clock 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인상 깊은 자동인형 시계가 있습니다. 농부가 지팡이인지 농기구인지 하여간 이런 막대기 같은 걸 들고 땅을 파는 모습으로 서 있고 옆에서는 그의 아내가 젖소에 젖을 짜고 있습니다. 딱 그 밀레의 유명한 그림 만종의 분위기가 나죠.
이 시계는 여러 가지 움직이는 장치가 있는데요. 소의 눈동자가 시계추를 대신해서 앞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해요. 농부를 잘 보시면 발 아래에 시계 다이얼이 있습니다. 농부의 지팡이는 곧 시간을 가리킵니다. 농부는 빙글빙글 돌면서 농부의 지팡이가 시간을 가리킵니다. 제일 이제 극적인 부분이 젖 짜는 아내입니다. 알람처럼 시간을 세팅을 해 놓으면 그 시간에 여인의 팔이 움직인대요. 소젖짤때처럼. 그리고 소젖에서 젖이 나옵니다. 진짜로. 어떻게 하냐고요? 저 젖소 안에 작은 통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우유를 채워 넣는데요. 뭐 태엽도 감아 놓겠죠. 그러면 그 정해진 시간에 우유가 이제 촥촥 나오는 거죠. 주인이 그 우유를 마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시계도 지금은 작동은 안 되는데 크기로 보면은 그 나오는 우유가 이제 커피에 프림으로 탈 정도 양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티타임에 띵동땡동 하고 여인이 젖을 짜주면 그거를 탁 커피나 티에 타서 마신다. 그랬으려나? <laughs> 괜찮기는 한데 하인이 좀 바쁘겠습니다. 이 시계는 1600년 폴란드에서 제작한 시계입니다. 폴란드라고 하니 좀 의외죠. 그런데 실제 제작자가 아마 폴란드로 이주한 독일 남부 출신의 장인이거나 그에게서 배운 사람일 거라고 추정을 하더라고요. 역시 이게 시계는 독일 남부가 아주 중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